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홍성향 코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칭 toolbox는 바로 타임 tracker예요. 네, <laughs> 제가 이렇게 아주 간단한 양식으로 time tracker를 만들어 보았어요. 어, 여러분들 말 그대로 time tracker, 내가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가에 대해서 트래킹, 추적하면서 기록을 남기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디자인이 직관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죠. 여기 보시면 요일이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 따라 다르실 것 같아서 새벽 네 시부터 자정 지나서 새벽 세 시까지 이렇게 역순으로 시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저와 함께 하시는 여정에서 이 time tracker를 받은 여러분들께 제가 안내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을 저와 함께 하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삶을 말 그대로 기록해와 주세요. 네, 기간의 길이만큼 이 출력물을 출력하셔서요. 여러분들이 자주 앉아 계시는 곳 옆에 두시고 때때로 지금 내 삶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, 지금 내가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메모해 봐 주시겠어요? 근데 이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들도 모르게 뭔가 reflection 통찰이 일어날 거예요. 뭔가 인사이트 생기실 거죠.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원래 여기 이런 데 메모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긴 한데 그것은 저와 함께 하는 코칭 시간에 다루기 위해서 별도로 그 칸을 만들어 두진 않았습니다. 이것을 해오시면 제가 코칭 중에 관련한 질문을 드리게 되고 어, 이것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 연관성 지점을 찾게 될지는 제가 나중에 함께 할 때 안내 드릴게요. 다만 쓰시면서 뭔가 아하한 지점에 대해서 놓칠 수 없다 하시는 것들은 여기 메모로 제가 통합해서 공간을 만들어 두었으니까요. 여기에다가 메모해와 주시면 제가 코칭 중에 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 그대로 time tracker, 내 삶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추적, 뒤에서 밟아가면서 추적하는 건데요. 한번 이 작업 하시면서 지금 내 삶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체크해 오시죠. 그럼 제가 또 함께하는 코칭 시간에 이것을 같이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곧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